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돼지고기 다짐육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부위인데 이걸 기가 막히게 만들어 볼 겁니다. 육식맨님이 올린 영상 중에서 최근에 랭킹을 바꾼 요리가 있는데 바로 마제소바입니다. 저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킥을 넣어봤는데 바로 가시죠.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된 게 바로 한국인들 아니겠습니까? 마늘을 20알 정도 준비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킥이 마라인데요. 화자오와 마자오를 청주에 약간 불려놨다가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웍에 기름을 두르고 청주는 걸러주고 화자오와 마자오를 기름에 볶아줄게요. 저것들이 먹다가 씹히면 진짜 혀가 마비되니까 빼주겠습니다. 마라 기름에다가 준비한 마늘을 전부 다져서 넣어 볶아서 향을 충분히 살린 뒤에 건고추도 슬쩍 잘라서 넣어주고 다짐육도 다 넣어줍니다. 굳이 마이야르를 충분히 해줄 필요는 없고 적당히 숨만 날리며 익혀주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준비한 양념들을 전부 다 넣어줄 건데 고춧가루, 미림, 노추, 저는 노추가 있길래 넣은 건데 진간장도 괜찮습니다. 불릴 때 쓴 청주, 두반장, 치킨스톡, 설탕까지 싹 다 넣어주고 볶아줍니다. 색깔 죽이죠? 이렇게 볶아놓은 고기는 타이완 민찌라고 부르는데 이걸 잠시 빼두고 이제 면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혼다시는 없다면 하나쯤 사두세요. 음식할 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설탕, 물, 진간장에 다진 마늘, 치킨스톡 등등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살살 섞어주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 고명입니다. 가장 중요한 참깨, 이거 필수입니다. 꼭 참깨를 갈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쪽파를 못 구해서 대파를 얇게 썰어주고 부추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집에 밥에 싸먹는 김이 있길래 그것도 썰어주고 고명 준비는 끝! 이제 그릇에다가 준비한 양념장을 부어주고 면 삶기 위해 물을 끓이며 기다리는 동안 하이볼 한 잔 마셔주고 냉동면이어도 충분히 맛있더라고요. 그릇에다 면을 담고 싹 섞어준 뒤에 이제 준비한 고명을 전부 꺼내봅니다. 부추, 대파, 타이완 민찌, 김가루, 참깨, 기가 막히죠? 집에서 요리하는 장점은 원하는 고명을 잔뜩 얹을 수 있다는 거겠죠? 원하는 만큼 고명을 얹어주면 되는데 부추는 많을수록 좋더라고요. 참깨는 진짜 킥입니다. 꼭 넣어주세요. 타이완 민치도 먹고 싶은 만큼 잔뜩 넣어주고 계란 노른자를 하나 툭 얹은 뒤에 고기에서 나오는 빨간 기름을 한 바퀴 싹 둘러주면 끝입니다. 이제 노른자 터트려서 싹 비벼서 한 입 후루룩 먹어주고 하이볼 한 모금 들이키면 극락이 따로 없어요. 진짜 박수가 저절로 나오는 맛이었습니다.